많은 분들이 저에게 귀엽다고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. 주머니에 넣고 싶다. 제가 생각보다 좀 커서 주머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세빛남고에서 빠져나오는 법, 노신우 매력에서 빠져나오는 법 알려주세요. 아마 힘드실 것 같아요. 노신우의 매력에서 헤어나오는 건 불가능합니다. 그냥 입덕하시고 같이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배우님 볼콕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볼콕 해드리겠습니다. 볼콕 어디 이쪽 해드릴까요? 이쪽 해드릴까요? 질문 이게 딱 댓글 보고 제일 빨리 본 걸로 해드리겠습니다. 왼쪽 오른쪽 중에 고르시면 왼쪽이 제일 빨랐으니까 왼쪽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볼콕 했습니다. 양쪽 다 해달라고요? 그럼 양쪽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부끄럽네요. 이렇게 귀여운 척 하려니. 그리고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팬들 중 하나가 당신의 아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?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, 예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태 보여달라고요? 옆태 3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오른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셨나요? 0.2cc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. 보고 싶은데 어떡하죠? 라고 하셨는데 지금 제 라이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얼른 들어오세요. 저 때문에 이제 초코 말고 젤리 드신다고. 그래도 초코는 드셔야지 이제 초콜릿이 팔리고 해야 되니까 많이 초콜릿 드셔주세요. 다음 질문 또 읽어드릴게요. 하늘에 떨어지실 때 다쳤냐고 질문하신 분이 계신데 좀 다쳤습니다. 농담이고 저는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았고 <laughs> 땅에 살았기 때문에 전혀 다치지 않았습니다. 젤리로 만든 집 사주신다고요? 만들고 그럼 연락 주십시오. 달려가겠습니다. 푸치정님이 해주신 질문인데 배우님 돌잡이 때 그거 잡으셨다면서요? 제 심장. 제가 많은 분들의 심장을 잡았네요. 죄송합니다.
아, 제가 혈액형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많은 분들이 인형이라고 하시네요. 오! 근데 B형도 생각보다 많네요. 제가 B형입니다. 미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저 문물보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다혜님께서 이런 거 그닥 내 맘속으로 다그닥 다그닥. 굿굿굿. 재밌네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귀엽다고 괜찮다고 그래서 힘이 나네요. 제가 좀 초등학생 같아도 귀엽게 봐주세요. 팬들이 유석잉이라고 부르는 거 알아요? 유석애깅. 애기라고 부르는 건 처음 알았습니다. 제가 애기 같나요? 저 막 04년생 같다 뭐 이런 거는 봤는데 제가 04년생 연기를 열심히 해봤습니다. 04년생으로 보여서 참 다행이네요. 그리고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<laughs> 유석아 엄마인데 핸드폰을 잃어버렸다. 핸드폰 번호 좀 알려다오. 저 엄마랑 어제도 전화했는데 보이스피싱인가요? 누구시죠? 저 엄마랑 어제도 전화했습니다. 손하트? 손하트 이건가요? 아니 큰 하트? 큰 거랑 작은 거. 아, 제일 큰 것도 알겠습니다. 그리고 깨물도 하나 해드릴까요? 얼마 전에 저희 콕티비 가서 비하인드 보니까 제가 깨물 한 게 있더라고요. 깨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살 집 구했는데 언제 와요? 혹시 집이 어디죠? 동네가 어딘지 말씀해 주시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스터디 카페에서 몰래 보는 중이에요. <laughs> 잘하고 계십니다. 공부도 중요하지만 저를 보는 것도 중요하죠. 저 보다가 제 라이브 방송 끝나면 대신 공부 열심히 하기. 많은 분들이 저한테 강아지라고 하시는데 제가 강아지상인가요? 저는 잘 모르겠어서. 근데 많은 분들이 막 유석 강아지 말 잘하네요, 천재 강아지 처음 봐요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강아지 같나요? <laughs> 저는 사람입니다.
어차피 늦은 거 천천히 씻고 밥 먹고 갈 것 같아요. 신우라면. 하지만 유석이라면 저는 뛰어갑니다. 막 뛰어갑니다. 이번엔 제가 신우로서 했었는데 유석이로서의 밸런스 게임을 해볼게요. 자, 이번엔 유석이로서 하겠습니다. 모르는 게 산책, 모르는 개 산책. 와우, 되게 재밌는데요? 모르는 개 산책, 모르는 개 산책. 저는 모르는 개 산책시키겠습니다. 저는 강아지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강아지랑 재밌게 산책할래요. 많은 분들이 그러겠죠? 강아지가 강아지 산책시킨다고? 저는 강아지가 아닙니다. 다음 밸런스. 물복, 딱복. 이 물복이 뭐예요? 딱복, 물복? 물복, 딱복이 뭐죠? 제가 물어복, 물어서 복, 물속에 뭐죠? 물복, 딱복이? 물복, 딱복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아, 물렁물렁한 복숭아, 딱딱한 복숭아. 오, 다 아시네, 저 빼고? 다 대답해 주시는구나. 제가 생각했을 때 물렁물렁한 게 육즙이 더 많고 팍 터지고 시원하고 뭔가 맛있어요. 근데 딱딱한 거는 뭔가 딱딱해서 별로예요. 물복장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해요. 안녕.